안녕하세요. 써벨로 친구입니다. 오늘은 자전거 입문급부터 최상급까지 가격대별로 알아보겠습니다. 가장 첫 번째로 입문급입니다. 자이언트 SCR2인데요. 자이언트에서 나온 입문급 자전거입니다. 구동계는 시마노사의 클라리스이며 16단입니다. 프레임과 휠은 알루미늄이고 무게가 약 8에서 9kg 수준으로 무겁습니다. 두 번째는 중급용으로 가격대는 약 300에서 500만원 사이이며 약 7에서 8kg 사이의 무게로 한 손가락으로 자전거가 들립니다. 구동계는 최상급에서 한 등급 아래인 기계식 울테그라를 사용합니다. 현재 장착 중인 휠이 순정은 아니지만 대체로 카본휠 중에서 하급 카본휠을 사용하며 자전거에 UCI 인증마크가 있습니다. 마지막은 상급용인데요. 가격대는 약 1000에서 2천만원 사이이며 제 자전거 기준으로 스램 포스 2탭을 사용 중으로 변속기가 전동 변속기이며 크랭크에 파워미터기가 내장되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휠의 가격 또한 약 300만원에서 600만원 사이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제동 방식은 유압식 디스크 방식이 주로 쓰이며 UCI 인증마크가 무조건 붙습니다. 이건 제 자전거 기준인데요. 전용 시포스트와 전용 핸들바가 쓰이기도 합니다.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.